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회계세무학과에 재학 중인 스물한 살 권민석이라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해외에 다니면서 여러 가지 문화를 접해보고 제 이해의 폭을 넓히면서 생각을 좀 넓게 해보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런 걸 실현할 수 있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제가 원래 국제기구에 대해서 아는 것이 별로 없었는데 이번 유엔 에스카 방문을 통하여 국제기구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들었고 다른 국제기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흥미가 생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태국 한국문화원 방문에서는 우리나라 정부가 대한민국에 대해서 알리기 위해 세계적으로 한국문화원들을 설치하고 운영한다는 사실을 듣고 놀라기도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과 선배님들과 같은 길을 가야겠다는 생각이 컸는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솔직히 이 프로그램을 하기 전엔 그저 방콕 관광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컸지만 이제 끝나고 보니 각종 기관에서 많은 정보들을 얻으면서 제 꿈에 대한 생각의 폭이 넓어진 것 같았고 이런 프로그램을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알고 참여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아시아 창의센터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해주세요.